자, 오늘 제목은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를 얘기하도록 할게요. 오늘 보니까 새로운 친구도 있어요. 우리 한번 멋있는 모습으로 예배드린 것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참 구원자세요. 다시 한번, 예수님은 우리의 참 구원자세요. 네. 자, 무슨 그림이 나올까요? 짜잔! 하트예요. 맞아요. 하트 좋아해요? 저도 너무 좋아해요. 사랑이라는 감정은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 처음 태어났을 때 누구로부터 사랑을 가장 많이 경험하냐면 부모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거를 느끼고, 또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감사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또 시간이 지나면 어, 어린이집도 가고 유치원도 가면은 친구들을 만나요. 그러면 친구들에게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나 너 좋아, 나 너랑 같이 있고 싶어, 그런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뿐만 아니라 또 어떠한 사랑의 마음이 생기면은 개나 고양이나 와 기린이나 거북이나 물고기를 봐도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 많이 생겨요. 왜 그러는지 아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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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사랑을 넣어주셨어요. 어디서부터 사랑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보여요? 우리 친구들은 있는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안 보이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와, 짜잔. 자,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우와, 이 사랑이 너무너무 많아서 세상에 놀라운 창조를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첫째 날, 첫째 날에는 바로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얘기하니까 세상에 빛과 어둠이 나눠졌어요. 그게 바로 첫째 날인데 하나님께서 너무 아름답고 심히 oh, it's good, it's awesome 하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둘째 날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는 둘째 날에는 빵빵 뭐가 생겼냐면은 하늘과 땅과 바다를 나누셨어요. 처음에는 빛이 있으라 라고 해서 어둠과 빛이 생겼는데 둘째 날에는 쫙 나누면서 하늘과 바다가 생겼어요. 그러면 셋째 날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로 이 땅에 가만히 있으면 너무 허전하잖아요. 예쁜 나무와 식물들과 꽃을 가득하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넷째 날, 넷째 날에는 빛과 어둠만 있으면 뭔가 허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양과 그렇지 달과 별을 만드시고요. 우와, 드디어 밤과 낮이 생겼어요. 자, 두 번째 날에 짜잔 땅을 만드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때는 또 무엇을 만드셨냐면 바로 하늘에는 새들이 날고 바다에는 물고기가 지나도록 가득가득 채우셨어요. 마지막 여섯 번째 날에는 바로바로 땅에서 살 수 있는 동물들을 만드셨고요. 뿐만 아니라 누구요? 사람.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산은 이렇게 아름다운 동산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가장 놀라운 법이 있었는데 바로바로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거였어요. 그거는 바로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너무나도 사랑한다. 내가 너를 정말로 사랑하기에 라는 말씀이 에베소서, 아, 예레미야서에 있어요. 그런데 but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아요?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야 너무나 행복한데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기준대로 생기는 게 들어왔어요. 무엇인지 알아요? 바로바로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오면요, 하나님이랑 헉?
멀어질 수밖에 없고요. 죄가 있으면 하나님은 그 죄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요, 벌을 내리세요. 우리나라에서도 죄를 잘못하면요, 땅땅땅 당신은 어디를 가야 됩니다. 땅땅땅 당신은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하면서 심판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죄가 들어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주실 수밖에 없어요. 그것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이랑 즐겁게 찬양할 수도 없고요. 하나님이랑 함께 예배드릴 수도 없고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도 없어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큰일 났어요. 아, 세상에 죄가 들어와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무리 응애응애 예쁘게 태어난 아기도 하나도 세상에 의인이 한 명이 없다고 얘기해요. 의인이 없나니 한 명도 없으며 라고 로마서 말씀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어떡하죠? 어떡하죠? 우리는 어, 죄가 있어서요, 우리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가고요. 중요한 건 하나님한테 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가만히 계셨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요만큼 사랑하신 게 아니라 이만큼 사랑하셔서 가장 큰 마음의 결심을 하셨어요. 뭔지 아세요? 바로바로 십자가를 주셨어요. 그런데 짜잔 하고 멋있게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작지가 않아요. 우리의 죄가 너무나 커서 아기 예수로 태어나서 그 십자가의 죄를 담당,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우와, 정말로 십자가에 돌아가는 건 쉽지가 않고요. 너무나 참혹하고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대요 라고 끝나면 어? 뭐 나도 그냥 죽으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시는 거잖아요. 오, 근데 제가 너무 위로 올렸네요. 무덤으로 올라가는데 무덤이 몇 위까지 올라갔어요. 자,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그냥 돌아가신 게 아니고요. 그 십자가는 정말로 힘들고 무겁고 어렵고 힘든 거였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냐면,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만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그리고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고 얘기했어요. 오직 누구만이냐면 예수님만 믿어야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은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어야지만이 하나님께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길은 단순히 어 이거 알아요. 저 이거 알아요. 저 예수님 믿으면 되는 거 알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기도로 영접하는 걸 이야기를 해요. 자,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네, 권세는 파워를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지려면은 우리가 이 마음에서 이 마음으로 가려면 우리의 이 사실을 마음으로 고백을 해야 돼요. 어떻게 고백을 할 수 있냐면요, 우리가 두 손을 모으고 기도를 하면서 고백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우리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두 손을 모으고, 뭐, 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함께하는 거를 알고 싶어요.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서 기도해요. 눈을 감고 기도해 볼게요. 주 예수님, 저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저의 대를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저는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과 삶을 다스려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에 기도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기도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기도했고요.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러면요, 어, 그림이 바로 마지막이 이 그림이에요. 짜잔. 이 그림은 천국을 나타낸 그림이에요. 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멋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아름답고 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날마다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네, 우리 한번 사랑으로 표현해 볼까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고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린 것들은 정말 소중하고 꼭 마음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오늘 특별하게 해가 한 게 있어요. 뭔지 알아요? 팔찌예요. 이 팔찌 보면요, 색깔이 있어요. 노란색, 검정색, 빨간색, 하얀색, 그리고 초록색. 어, 봐요. 노란색, 검정색, 빨간색, 하얀색, 그리고 초록색. 이거의 의미가 있는데 오늘 선생님들과 함께 이 복음의 팔찌로 다시 한번, 아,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고 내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내 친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 축제가 있는 날이에요. 알죠? 예, 맞아요. 그래서 복음의 구원 열차뿐만 아니라 복음 굿즈 또한 여기에서는 Special thing이 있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 작년에 기억할 텐데요. 그거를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친구와 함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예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을 제 마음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를 다스려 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